오늘은 묵은지 배추김치랑 짜투리 야채, 양파 같은 것, 그리고 참치 있어가지고 참치김치찌개 끓이려고요. 요즘에 자꾸 저의 부주의력으로 손을 비워가지고 요리하기 싫었어요. <laughs> 김치찌개는 간단하니까. 음. 아, 매워.
이런 데는 타도 되겠지?
그렇게 여기 카드 돼요?
네, 카드 되세요.
순한 맛 두 개 주세요.
하나 주세요. 소스 다 발라드릴까요?
네. 네.
포장도 되세요.
아, 진짜요?
네.
발라주세요. 네.
발라드릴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스타드도 뿌릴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엄마 이렇게 해야 나온다. 먹어봐야겠다. 음.
맞아, 맞아.
왜? 네, 하나만 더 주세요.
여기 있네. 음, 네네, 제가 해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음, 맛있다. 왜 물속에 뭐가 있어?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렇게 먹는 거 판자 좋다, 그지?
음. 음.
간지럽지 아주 다.
어, 여기 진짜 눈 내리고 눈 쌓이면은 눈꽃 피면 이쁘겠다. 곱빼기 아닌 거. 많이 들어오네. 먹어보고 식초 넣어줄까? 식초랑
먹어.
어, 너무 많이 넣었나?
이 층도 보이긴 보이는데 그래도 이 층에 지어놓고 테라스 만들어갖고. 음, 그죠.
맛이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은데?
음, 그쪽으로 안 돼. 카페 가서 내려가야지.
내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러 가는 것에는
오늘은 엄마가 김장 하셨다 그래가지고 김장한 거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땀 먹어.
아니, 혼자 한 거야 이걸 다?
아니, 아줌마들이 와서 넣어줬지.
겉절이다 이거는. 와, 생강청?
그, 저기,
와,
그 뭐야.
또 담글 김치가 있어? 이제 동치미도 다 담갔지.
동치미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다른 분들은 몇 포기 할 거래? 이백 포기? 음.
김장 하시고 나서 이제 이파리 떨어지잖아요. 그거 겉절이 하신 거 싸주셔서 가져왔고, 아까 굴 싸 먹었던 절인 배추 남아서 가져왔어요. 이거는 굴전에서 같이 먹으려고요. 맛있겠다. 그냥 보기만 해도 침이 고여요. 아이고야. 음, 태웠네. 뜨거워. 음. 음. 완벽하다. 음. 아우, 매워. 나무에서 딴 홍시인데 이걸 조금 더 익혔어야 되는데 제가 참지 못하고 지금 먹어가지고 약간 떫은 맛이 났어요.
친구 덕분에 일산 킨텍스에서 메가쇼 행사가 있다는 것 알아가지고 토요일날 다녀왔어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가 시식이에요.
한번 해보고 가세요. 미용실 샴푸랑 에센스.
다 되신 확인 사 등 나오셨고 사 등 이쪽으로 가주시면.
헤어 에센스 오일인데 모발 끝쪽에 발라주시면 영양도 공급이 되고 이거 헤어 에센스 오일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어?
삼천 원, 삼천 원.
네. 이게 무슨 맛이지? 아, 귀엽다. 이게 뭐예요?
아, 이것도 음.
같이 나눠 먹어요. 아.
드시면 되시거든요.
음.
어머니, 엄마는 못 만드는 아빠 불고기.
감사합니다.
엄마는 못 만드는 아빠 불고기.
다 맛있어요. 먹어보는 거 다.
대박이죠? 생각보다 달아요.
그래요? 오! 어떡해.
유기농 닭을 사용했어요. 흑삼이 이제 인삼을 찌고 말리고 아홉 번을 해서 검게 변한 걸 흑삼이라고 하는데, 또 이제 맛은 맥주 맛인데,
아,
좀 더
예, 삼이 들어.
음, 드셔보세요.
산삼. 네. 감사합니다. 아, 어머.
요거 지금
이게 우유인가 보다.
유기농 우유예요.
이거 드셔보세요.
이것도 드셔보세요. 이것도 수저는 여기 있습니다.
네.
진하긴 진하네.
이용하세요.
네. 네. 어, 어, 해야 될 것 같은데?
간식이나 야식으로도 드시기 좋고요. 콩나물 넣어가지고 술안주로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보세요.
어. 음.
맞아, 고추장찌개입니다.
다 맛있어요.
이거 밑에가 이제 움직여서 경사진데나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음. 빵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도토리무, 도토리 떡국떡이고요.
음.
메밀은 거기 있는 게 다.
볶고 드셔보세요. 네, 요거는 갈비 맛이고요.
이렇게.
한 알이 천 원이에요.
네.
천 원, 어, 천 원꼴이야.
천 원이요? <gasps>
비싸, 엄청.
이게 뭐지?
네, 두부랑 옥수수랑 카카오 가루가 들어가서.
그죠? 기능이 똑같은데 반대로 돌려요. 얘는 가는 채예요. 굵은 채 가는 채가 내 맘대로 조절이 되고.
뭐야?
현미, 현미, 현미 누룽지 유과예요.
아, 현미유과예요.
이 맛은 어디 가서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왜 약간 색깔이 좀 틀리죠?
많이 네, 많더라고요.
아, 귀여워. 가져가야겠다, 이 잔은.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돌아보니까 어떠셔요, 꽃?
저희 두둥 이렇게 아홉 개가 있어요.
뜨거워요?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여기서 골라서 다.
아, 뜨거워요. 시켜야겠다, 그죠?
젓가락.
감사합니다.
좋아요.
와.
엄마가
음.
버섯밥 드셔보세요.
사 인분에 만 팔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물갈비 한번 보고 가세요. 옥수수 강정, 쌀강정, 들깨 땅콩 강정이에요.
희한하다.
어? 이거 먹어봐야 맛을 알아. 일단 먹어봐. 어, 공짜니까 여기는 공짜니까 먹어봐.
그대로 바작바작 부셔가지고 뜨거운 물에 끓이면 누룽지 드시는 거예요.
네.
한 끼 식사로 이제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킨텍스 오늘 다녀와서 받아온 샘플이에요. 이건 작은 가방, 여름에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헤어 에센스, 칫솔, 꿀, 샘플 꿀, 그리고 이거는 샘플 요리 시즈닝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작은 달력, 내년 달력. 저희가 오늘 메가쇼에 열한 시에 입장해서 거의 네 시에 나왔으니까 엄청난 시식을 한 거예요. 핸드폰 배터리 없어서 뒤쪽 시식 영상 많이 못 찍었어요. 시식하느라고 아침, 점심 다 스킵해서 오늘 저녁 간단하게 배추 된장국 끓여요.
맛있어요.
오늘 밀키트 음식 많이 접해봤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랐어요. 냉동식품이나 밀키트 음식에 대한 선입견을 갖고 있었나 봐요.